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예, 감사합니다. 회복의 주인공은 바로 나. 인터넷을 통해서 이 새벽에 총진군에 참여하는 분들 위에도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주시게 되기를 바라고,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의 회복의 주인공으로 그렇게 축복해 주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끼리하고 개미하고 서로 사랑을 했어요. 그래서 서로 그냥 코끼리하고 개미하고 죽고 못 살 정도로 그러다가 드디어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코끼리하고 개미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 세상에 그걸 시샘을 해서 코끼리가 길을 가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 돌아가셔서 이제 개미가 이 코끼리를 꼭 장례식을 치르는데 얼마나 개미가 그 연약한 허리가 휘어질 정도로 우는 거예요. 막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막 우는데 개미가 입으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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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막 울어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면서 개미가 저렇게 우나 싶어서 가까이 가서 들어보니까 언제 다 묻나, 언제 다 묻나, 언제 다 묻나. 안 웃으면 어쩔 수 없고. <laughs> 자, 사람의 관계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사랑했을 때에는 큰 것도 문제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게 사람이 어떤 관계가 틀어지고 어떤 사랑이 식고 나면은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았던 그 큰 문제가 크게 내 앞에 다가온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이 함께해서 회복할 수 있는 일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래야 낙심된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가 있고 다시 한번 회복할 수가 있고. 오늘 성경에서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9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어떻게 해라고요? 견고히 할지어다. 이제 여기 9절의 말씀에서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16년 전에 학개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무너진 그 성전을 다시 세우자라고 하는 그 말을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말씀에 힘을 얻어서 그 회복의 역사를 시작을 했거든요. 했는데 주변에서 너무 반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좋은 일에는 항상 성령도 역사하지만 마귀와 사탄도 역사해요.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누가 와서 막 흔드는 사람이 있어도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굳게 딱 서서, 왜요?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이 다른 사람들이 와서 막 우리를 해코지하고 속상하게 하고 시험 들게 하고 교회 나가지 못하게 하고 새벽기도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세상에 알람을 10개를 해놨는데 10개를 언제 다 끄고 그냥 또다시 주무시게 만들고, 이게요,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려고 그러면 그만큼 악한 영도 우리를 세게 그렇게 흔들어요. 그래서 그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던 것을 중단을 했거든요. 중단을 했는데 또다시 하나님이 스가랴라고 하는 주의 종을 딱 보내셔서 다시 시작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옛날에 들었던 그 선지자의 말을 이제 16년의 세월이 지나서 다시 지금 그 말씀을 다시 듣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을 이날에 듣고 있는 너희는 손을 어떻게 해요? 견고히 할지어다. 영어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손을 강하게 만들어라. 너의 손을 강하게 만들어라. Be strong. 아주 강하게 만들어라. 그렇게 이제 말씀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절을 보시면 다시 한번 같은 말씀을 여기서 하나님이 해주시고 계세요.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그게 과거적인 역사였다 그 말이에요. 과거에 그들이 이방인 가운데, 그 이방인은 바로 앗수르였고 바벨론이었고 메대와 파사가 되었고 페르시아가 되었고. 여러분, 내 나라에서 내가 태어난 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은 복된 거예요. 이게 타의에 의해서 자기의 고향을 등져야 했고 자기의 보금자리를 뒤로 하고 다른 곳으로 어쩔 수 없이 밀려가서, 그래서 여기 있는 말씀대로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된 그런 인생을, 그런 삶을 그들이 과거에 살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었으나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너무 귀한 은혜이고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입니다. 전에는 그랬지만 이제는 다르다. 전에는 마음고생하면서, 전에는 너무 애달파하면서 그렇게 너희들이 살았다면 아니다. 이제는 다시 너희 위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쏟아부어 주실 것이고, 그래서 이제는 너희가 더 이상 과거의 저주의 인생이 이제는 끝나고 이제부터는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여러분, 이 말씀대로 여러분 속에 믿음으로 와 닿으셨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기 전에는 어두움 가운데 살았지만은 내가 이 새벽을 깨워서 회복의 은혜를 받은 다음부터는 이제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 것이다. 나는 이제는 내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살 것이다. 전에는 늘 우울하게 살았지만 이제는 내가 웃고 살리라. <laughs> 좀 웃으라고 그런 거예요. 웃으라고. 저도 폼 잡고 싶은 목사지. 제가 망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전에는 우리가 늘 힘들게 살았지만은 이제는 회복의 주인공이 된 다음부터는 다르게 살자 그 말이에요. 이제 그 말씀을 여기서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게 과거적인 그런 사건을 지적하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라. 이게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저주에서 불러내신 거예요. 애굽에서 그의 백성들을 불러내셨어요. 저주에서 불러내신 거예요. 이 세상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거예요. 부르신 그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창대하게 하리니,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큰 민족을 이루겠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You will be a blessing. 네가 바로 복이 될 것이다. 우리는 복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물질 속에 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물질만 얻으면 내 인생이 행복이 따라오리라고 생각하고 그 물질을 향하여 계속 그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네 그러면서 늘 그냥 그 물질에 매여서 일생을 그렇게 살다가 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내 스스로가 복이라 이 말이에요. 내가 복덩어리라 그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복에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You will be a blessing 이라고 하는 말씀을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여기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시고 계세요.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그래서 두 번씩이나 하나님이 너무 귀한 이 약속을 주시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 견고히 한다고 하는 말을 히브리 말로 아자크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아자크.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아자크. 이게 손을 견고히 한다 그 말이에요. 이 견고히 한다고 하는 이 말씀은 힘을 내라 그 말이에요. 힘을 내라.
그냥 낙심된 상태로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한숨 쉬고 그렇게 그냥 그 상태로 앉아 있지 말고 힘을 내라. 또 이렇게 아자크라고 하는 말은 굳세게 하라 그 말이에요. 근데 굳세게 하는데 어떻게 굳세게 할 수 있는가? 굳세어라 금순아, 오빠가 있다. 뭐 오빠가 있어서 굳셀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굳세라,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아자크라고 하는 말은 굳세어라. 어떻게 굳셀 수 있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엘샤다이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터이니까 아자크, 굳세라. 또 하나 이게 아자크라고 하는 이 말은 용기를 내어라 그 말입니다. Courage, 용기를 내어라. 근데 이 용기라고 하는 말을 내가 용기를 가져야지. 그래서 용기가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용기가 생기지를 않잖아요. 용기를 가져야지. 그러면 더 낙심이 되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러면 우리 집안 분위기가 그렇고. 왜요? 부모님들의 얼굴의 표정은 자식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거예요. 내가 울상을 지으면서 내가 낙심하고 내가 부정적으로 말하고 그런 얼굴의 표정을 보이면서 자식들이 밝게 자라기를 바라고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잘 될 수가 없어요. 자녀들은 부모님들의 말을 듣고 자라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들의 뒷모습을 보고 배우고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속에서도 절대로 내가 낙심하지 않아야지. 이런 속에서도 내가 용기를 가져야지. 그 자신감을 통해서 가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럴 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용기를 가져야지. 그러면 더 용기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름을 용기라고 짓지만 이름을 용기라고 짓는다고 용기가 옵니까? 여러분, 용기는 어디에서 오느냐면 믿음에서 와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그 믿음의 대상에 의해서 나에게 용기가 온다 이 말이에요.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역사의 전면에 딱 등장하는 획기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죠. 그것이 바로 골리앗과의 싸움이에요. 고대 전쟁은 대표 선수끼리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대표 선수가 이기면 이쪽에 다 이기는 거고 지면 다 지는 거예요. 그래서 골리앗의 키가 9척입니다. 2m가 넘습니다. 무장을 했죠. 그것도 철 갑옷으로 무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철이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 사람들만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문화예요.
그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철기 문화를 구경도 못 해본 사람들이거든요. 지금으로 말하면 철장갑차하고 지금 이쪽에서 마차하고 그렇게 붙는 거하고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블레셋의 저기 대표 선수 이 골리앗이 무려 40일 동안 와서 다 약 올리는 거예요. 덤벼라, 누구든지 나와봐, 한판 붙어, 용기 있는 사람 없어, 뭐 그러면서 40일 동안을 그냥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는데 누구 한 사람, 나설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나설 수 있는 용기가 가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때 다윗이 나서잖아요. 나서면서 다윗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고백을 하고 딱 골리앗을 상대를 합니까? 너는 칼과 창으로 무장하고 나에게 왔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고 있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금 뭐해요? 다윗의 용기의 근거는 누굽니까? 다윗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용기는 믿음이에요. 믿음의 대상을 누구로 삼느냐에 따라서 용기가 생길 수도 있고 용기가 사라질 수도 있고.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그리고 이제 물맷돌을 돌려서 돌렸는데 세상이 어디 맞았어요? 세상에. 그거는요, 다윗이 여기 던져도 바람 불게 해서 여기 맞춰요. 왜? 다윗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력이니까요. 다윗이 물맷돌을 공중으로 던져도 올라갔다가 낙하해서 여기로 폭 떨어지게 한, 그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예요. 다윗이 평소에 물맷돌 실력이 기가 막혀서 그렇게 해서 그가 정통으로 맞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이 맞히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용기는 누가 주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갈멜산에 가면은 지금도 가슴속에 깊은 감동으로 와닿는 현장이 갈멜산입니다. 올라가는 그 길이 참 기가 막힙니다. 3월, 4월 달에 가면 우기철이 지난 다음에 뭐가 그렇게 산속에 피어져 있느냐면 백합화가 지천에 널려져 있어요. 빨간, 우리식으로 말하면 아내모래 색깔의 백합화가 빨간 그 색깔이 푸른 이 풀과 푸른 이 숲속과 더불어서 여러분 사이사이에 그런 빨간 백합화가 지천에 쫙 널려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환상적입니다. 그것이 갈멜산 올라가는 바로 그 중턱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정상에 딱 올라가면 거기에 이제 기념 교회당이 하나 세워져 있고 바로 뜰에 거기에 엘리야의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 그 동상을 자세히 보면 손에 칼을 들고 있거든요. 근데 그 칼이 부러져 있습니다.
그 갈멜산에서 어떤 역사가 있었는가? 바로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850명과 엘리야가 영적 대결을 하잖아요. 영적을 대결을 하는 가장 그 중요한 그 이유는 바로 뭐예요? 누가 참신이냐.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영적인 대결을 벌이게 되는데 바알과 아세라 목상 섬기는 우상들이 하루 종일 자기 몸을 학대하면서 불을 내려달라고. 아무런 반응이 없으니까 엘리야가 딱 나서잖아요. 딱 나서서 거기에 도랑을 파고. 왜? 이것은 인위적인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역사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도랑을 파고 거기다가 물을 갖다 퍼붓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 용기가 어디에서 나왔을까? 엘리야 스스로에게서 그런 용기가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누구에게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아자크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여기에 9절 말씀의 시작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아자크, 그래, 용기를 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근거를 가지고, 그리고 아자크, 용기를 내라, 그 말이에요. 미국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 가운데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하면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아브라함 누구예요? 링컨이에요. 부동의 1등의 자리를 차지하는 사람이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이분이 여러 가지 많은 인상적인 말을 많이 했습니다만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소개한다면, 늘 명심하라. 회복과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너의 의지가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성공하고 싶으냐? 그러면 성공하겠다고 하는 당신의 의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회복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회복해야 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무엇보다도 당신에게 그 의지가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 이제 그것을 아브라함 링컨이 한 말입니다. 근데 이분이 젊은 시절에 변호사 시절입니다. 변호사 시절에 주의회 의원에 출마를 합니다. 정치적인 꿈을 가지고 출마를 했는데 보기 좋게 낙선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하원 의원에 다시 도전을 합니다. 도전을 했는데 또 보기 좋게 낙선합니다. 이번에는 상원 의원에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보기 좋게 낙선합니다. 이번에는 주지사에 도전을 합니다. 또 낙선을 합니다. 지긋지긋한 사람이에요. 사람이 말이죠, 되는 일을 계속하는 것도 힘들지만 안 되는 일을 계속하는 것도 힘든 거예요.
마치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를 잡은 것이 한 마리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밤새도록 잡히지 않는 고기, 그러면서도 그물을 계속 던진다고 하는 것은 이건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내가 되는 것을 계속하는 것도 힘들지만 안 되는 것을 계속하는 것도 힘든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들의 생각, 그 속에는 뭐가 있는가? 의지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계속 낙선을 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봤을 때, 야, 저 친구 큰일 났다. 저러다가 저 링컨 자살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어느 날 주지사 선거에 떨어진 바로 그날 머리를 깔끔하게 깎고 목욕을 하고 그리고 깔끔한 그런 복장으로 그리고 고급 음식점에 들어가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 저 친구 이상하다. 저러다가 끝내려고 그러나? 아니, 지금 선거에 져서 완전히 지금 풀이 죽어서 그런 상태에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날 어떻게 저런 모습으로 저렇게 태연하게 지낼 수가 있을까? 근데 아브라함 링컨은 무슨 생각을 했느냐면, 내가 나 자신을 위로하자. 남들의 위로도 필요하지만 내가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하고 내가 나 자신을 격려하고 내가 나 자신을 잘 이렇게 칭찬하자. 그것이 아브라함 링컨의 생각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참 우리들에게도 필요합니다. 남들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내 스스로가 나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 지금 잘 살고 있어. 이만하면 잘 살고 있지 뭐. 그러니까 내가 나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나 스스로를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지켜 세워줘야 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가끔 말이죠, 거울에 딱 서서 자기가 자신을 향하여 그래, 너는 이만하면 잘생겼어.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좀 인정을 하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좀 이렇게 회복하고 좀 이렇게 보다듬어 줘야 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여러분, 생일날 생일 안 챙겨준다고 코가 석자나 빠져서 우울해하지 마시고 내가 내 생일을 내가 챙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케이크 딱 사다 놓고 거울 앞에 딱 케이크를 놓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러면 지금 자기 앞에 누가 보입니까? 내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를 축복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격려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아자카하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용기를 줘야 할 그런 필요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스스로가 나를 조금 이렇게 사랑할 필요가 있어요.
남들이 안 해준다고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브라함 링컨이 그랬어요. 그러면서 거기서 다시 한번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으면서 스스로에게 무슨 말을 하느냐면, 오늘 떨어졌어도 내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부활의 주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게 아브라함이 링컨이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외친 그런 말입니다. 오늘 떨어졌어도 내일 다시 할 수 있다. 부활의 주님이 도우실 것이다. 이것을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그렇게 고백하고 또 고백하고 고백하고, 오늘 떨어졌어도 내일 다시 할 수 있다. 부활의 주님이 도우실 것이다. 오늘 떨어졌다고 모든 게 다 떨어진 거 아니란 말이죠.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된다. 그 당시의 심정을 아브라함 링컨이 그의 자서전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다. 그게 그 당시 그의 심정이었습니다. 나는 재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심정이다. 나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있다고 절망하던 중 성경을 읽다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용기를 가졌다. 그래서 공화당에 입당을 하고 열심히 뛰어 공화당 대통령 후보 지명을 받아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그게 그 사람의 자서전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아자크, 손을 굳게 하여라, 손을 굳게 하여라. 아자크, 무엇으로 아자크를 할 수 있을까? 여러분, 믿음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거예요. 미국의 작가 가운데 마크 트웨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톰 소여의 모험이라고 하는 책을 쓴 유명한 작가죠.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19세기에 두 사람의 위인이 나왔다. 하나는 나폴레옹이고 또 하나는 헬렌 켈러다. 나폴레옹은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으나 실패했지만 헬렌 켈러는 삼중고를 짊어지고 풍부한 마음과 정신의 힘에 의해서 오늘의 영예를 차지했다. 1968년도 88살로 헬렌 켈러가 세상을 떠납니다. 태어난 지 19개월 만에 병에 걸려서 그 병의 후유증으로 삼중고를 겪습니다. 거의 90년 세월에 가까이 참 견디기 힘든 그 고통의 십자가를 헬렌 켈러는 온 몸으로 짊어지고 볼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남의 이야기하니까 쉽게 말할 수 있죠. 그것이 내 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속에서 이 헬렌 켈러가 무엇보다도 자신의 주어진 인생을 기쁘고 긍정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또 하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런 이야기합니다. 나는 폭풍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배를 운항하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도대체 신앙이란 무엇인가? 그러면서 그가 스스로에게 이렇게 답을 합니다. 미소하면서 자기의 십자가를 견디는 힘이다. 다시 말해서 웃으면서 자기의 십자가를 견디는 힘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십자가를 지고 사는 거고, 청년은 청년대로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것이고, 그러면 연세 드신 분들은 인생 이만큼 살았으니까 십자가가 없습니까? 살다 보니까 십자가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사람마다 각자 나름대로 자기 십자가가 가장 크게 보이고 가장 무겁게 보이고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중압감을 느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십자가가 그렇게 와닿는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사실 모든 면에 있어서 보면 누구든지 그 십자가 지고 산다 이 말이에요. 다만 그 십자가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웃으면서 그 십자가를 견딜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오는가? 믿음에서 온다 이 말이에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자크 용기를 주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 새벽기도 참여하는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또 이 새벽 깨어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위에 한번 손 이렇게 하고 아자크 시작! 아자크! 예, 한 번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서로 한번 보시면서 아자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자크. 예, 옆에 있는 분에게 한 번만 더 하세요. 아자크, 아자크. 우리 수술 받으셨는데 언제 또 퇴원하셔서 이렇게 또 새벽기도 오셨어요. 예. 여러분 모두가 다 오늘 하루 아자크 하면서, 이게 뭔 말이냐고 그러면 새벽기도 와야 안다고 그러세요. 이 히브리어를 그냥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새벽이라도 깨워야 히브리어 한마디씩이라도 우리가 배우게 되죠. 다시 한번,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자크라고 그랬어요? 아가 아니라 하, 하. 저도 이래요. 하자크, 하자크. 아가 아니라 하입니다. 하. 하자크. 두 번만 더요. 시작. 하자크.